스프링 쓸까?
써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대신 한번. 오, 잠깐만!
야, 배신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니한과 제이피입니다. 우리 지금 여기가 파쿠르 하면 되잖아요. 협동 게임입니다.
오.
오늘 저희의 협동을 한번 보여주죠. 여기 보면은 이게 파란색 버튼이 있잖아요.
오.
여기 보면 그냥 가면 죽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공격 바로 사망.
버튼인가?
네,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거기 올라가 있어 봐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갈 수가 있다. 근데 나 혼자 가면은 못 오잖아요.
아.
그래서 내가 또 여기 밟아주는 거야.
오케이.
건너오세요.
오, thank you. 오, 이거 쉽다.
그러니까 이게 팀워크야, 팀워크. 그런 다음에 여기 화살표를 꼭 올라가야 저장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빨간색 먼저 가야 되잖아요.
네.
그 다음에 제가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오케이. 그 다음에 제가 왔으니까 이제 제이피님이 빨간색으로.
빨간색. 오, 그렇겠다.
절대 혼자 못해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가면 죽어요.
점프.
아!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보라색이잖아요. 저기 버튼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이거를 해서 올 테니까 들어와줘.
오케이.
6초.
들어갔어.
나 눌러줘. 보라색.
내가 눌러줄게.
오케이. 아, 나 들어왔어요! 자, 들어왔고요.
들어왔어?
가자, 가자, 가자.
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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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어!
<laughs>
나 죽었어. 아, 재밌다, 이거.
재밌죠? 이거 단기간에 깰 수 있어. 가고, 여기는 뭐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여기 아니야? 우와, 우와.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고.
뭐야? 아닌가?
그 다음에 여기 저거, 빨간색 저거 해야 되는데 제가 하겠지 뭐. 쟤 잘하나 보다.
꼈어, 꼈어.
화이팅!
뭐야?
올라가!
뭉개그 중인가?
빨리 올라, 올라. 아! 자, 점프! 제발. 점프! 근데 빨리 또 돌아와야 돼. 누르고, 누르고.
내가 누르고 바로 갈게. 안 돼!
와봐, 와봐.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면 되나?
나 죽었어. 나 못 올라가.
아, 너 뭐야, 뭐야.
어떻게, 어떻게.
아, 이런! 빨리 와!
나 못 올라가. 됐다, 됐다.
빨리, 아, 빨리 뛰어! 됐어, 됐어.
야, 됐다, 됐다. 와.
와, 됐다, 살았다. 여기, 근데 이거 주황색 두 개여가지고.
내가 먼저 가?
시작. 아니, 같이 가야 돼. 같이 눌러. 자, 8초, 8초. 아!
가자.
됐다. 됐고, 그 다음에 하얀색 밟고.
내가 하얀색? 아!
아이, 뭐야, 그럼. <laughs> 나도 죽어야 되잖아!
<laughs>
아, 이거는 죽으면 처음부터다.
죽으면 처음부터야.
잠깐만, 어떻게 가야 되지? 잠깐만, 이거 검은색을 내가 해줘야 되는구나. Come on. <laughs> 죽으면 주황색 다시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이제 내가 가면 되네. 나 여기서 떨어지면 나 죽는 거네.
제발.
점프.
죽으면 안 돼.
점프.
죽으면 안 돼. 됐어, 괜찮아, 괜찮아.
점프.
괜찮아, 괜찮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됐고요. 야, 이거 배신하면 이거 아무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배신 한번. 오, 잠깐만!
야, 배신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laughs> 궁금해서 해봤어.
<laughs> 이거 뭐야, 뭐야.
궁금해서 했어. 이거는 각자 색깔을 해야 되나 보다.
어? 아, 나 파란색이야.
파란색 써봐봐.
그럼, 아, 나 머리 밟아야겠다. 내 머리.
머리를 밟아야 될 것 같아. 밟고, 점프. 오세요.
오케이.
밟아, 밟아.
됐다. 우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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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됐다.
오, 됐다.
들었어.
살았어, 살았어. 됐어.
들었어.
이제.
오케이.
됐어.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통과야!
라라라라라. 아, 점프, 점프야?
그냥 점프, 점프. 그냥 파쿠르. 와우. 나 왔고요. 야, 우리 반 통과했어요, 지금.
오, 좋아, 좋아. 뒤에 있는 친구 아직 저기 못하고 있어.
어디?
안타까운데?
안타깝긴 한데. <laughs> 내가 지금 여기까지 와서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다, 친구야. 가면 되고, 검정!
검정.
우리 잘하는 것 같아.
잘해, 잘해, 잘해. 오, 잘하는 거야. 와.
잘한다. 야, 노랑, 가.
너랑?
점프.
뭐야?
가세요.
이거 점프야?
네, 점프하세요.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오, 뭐야, 뭐야, 뭐야?
올라가세요. 오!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됐나? 그 다음 뭐 해야 돼?
초록색, 초록색.
초록, 초록? 아, 거기도 뛰는 거구나.
엄청 높이 점프하는데?
점프! 초록, 초록, 초록.
오! 초록, 초록.
초록. 홀짜, 홀짜, 홀짜. 와, 우리 지금 25% 와, 가자, 가자.
오, 왔어, 왔어. 25%. 그래. 어, 뭐야, 뭐야.
아, 몰라, 출발.
계단 사라지고 있어.
계단 사라져요? 아, 몰라, 뒤를 쳐다볼 수가 없어.
계단 사라지고 있어. 사라지고 있어.
아, 뒤를 쳐다볼 수가 없네.
야, 계단이 사라지고 있어. 계단이 사라지고 있어.
아, 그래요?
어떻게, 어떻게.
아, 그냥 가고 있어요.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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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줘.
나 뒤를 쳐다볼 수가 없네. <laughs> 그냥 뛰어, 일단 뛰어. 진짜 없어지는구나.
오, 네, 네, 네. 오, 뭐야, 뭐야.
계단 없어졌네. 5초 남았어. 빨리, 빨리 들어오세요.
잠깐만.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왔어?
응, 들어왔어.
그 다음에 저기 양쪽에 해줘야 되네. 저 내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잠깐만.
걸을 수 있어. 걸을 수 있어. 그냥 가.
나 여기서 갈 수 있는?
점프 안 해도 돼.
여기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 갈게.
가, 가, 가.
가?
가.
이렇게.
나 왠지 갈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자, 노랑. 노랑 오세요, 노랑.
뭐 먹었어요?
어몽어스구만. 동시에 또 눌러야 되네.
그러네.
내가 갈게.
어. 오, 좋아, 좋아.
됐어? 몇 초야, 몇 초?
간다, 간다, 간다. 14초.
14초?
어.
14초 안에? 가야 돼. 아! 안 돼!
또 갈게, 또 갈게.
됐어!
됐어?
통과, 통과, 통과.
됐어, 됐어.
와, 통과.
와.
대박 통과. 됐다. 얘 우리 팀인가 봐. 이거 한 팀 됐어, 우리.
우리 한 팀이야.
그래서, 이거, 내 이거 누를게.
우리 원팀.
가, 가, 가.
우리 원팀. 뭐야, 뭐야.
죽을 것 같아!
얘, 아니, 쟤 스프링이.
<laughs> 내가 가볼게.
<laughs> 해봐, 해봐.
무슨 일이야, 이거. 앞으로 점프하면 되죠. 아!
봐봐. 이상해.
<laughs> 점프하고, 점프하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우리 바본가 봐. <laughs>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쟤 어몽어스가 우리 버릴 것 같아!
여기 뛰고? 그렇지, 그렇지.
됐다. 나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Come on.
한번.
Come on.
가자!
점프.
가자!
지금이니! 그렇지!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쟤는 뭔가 기술이 있나 봐.
그러게.
우리는 우리 기술 없는 사람끼리 가자.
아이템이 없어. 아이템 사야 되나? 아, 저 갈고리.
파란색. 됐다. 이제 노란색 이제 이거 제한 시간 있다. 자, 순서대로 가자. 8초! 출발.
이거.
어야! 쟤 왜 안 와?
왔어, 왔어, 왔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내가 먼저 간다.
가.
야도! 됐어.
됐어.
됐어. 으쌰!
오!
우와.
오, 됐어, 됐어.
으쌰! 보라색?
보라색.
간다. 야도! 와.
오, 됐어.
와, 여기 많이 죽겠는데, 여기? 여기 장난 아닌데? 흰색.
오, 됐어?
흰색. 야도!
오!
<laughs> 와, 여기 장난 아닌데?
깼어?
아직 기다려봐, 기다려봐. 왔어, 왔어.
왔어? 와, 제대로다.
왔어, 왔어. 초록, 초록. 초록부터.
초록?
<laughs> 자, 오세요.
잠깐만, 무서운데?
저 끝에서 점프해야 돼, 끝에서.
와우!
됐어.
오, 오, 살았어.
살았어?
야! 오, 됐어.
<laughs>
오, 됐어. 오, 됐어.
쟤 도와줘야지. 초록색, 초록색.
들었어요, 들었어요.
쟤 점프 진짜 잘한다.
기다려줘.
스프링.
아, 좀, 스프링인가 봐.
<laughs> 제가 시작이다, 이제.
<laughs> 네?
오, 됐다, 됐다.
나도 스프링 있어.
어디서 났어?
이거 스핀 도니까 free.
아, 이거? 나도 한번 해보자. 자, 스핀 프리. 제발.
Speed up인가 봐. Speed up 빨라져, 스프링.
아, 스피드네. 오케이, 오케이. 출발. 그거 놓고 빨리 가! 가란 말이야! <laughs> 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이, 이런.
<laughs>
같이. 야, 여기 내가 운명 공동체여가지고, 이거는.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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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 가, 먼저 가, 가, 가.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간다. 어몽어스 빨리 가. 어몽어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가, 빨리 가.
쟤 어떻게 오네?
오네, 오네. 그럼 됐어.
쟤는 대단하다.
온다, 쟤는. <laughs> 대단한 애네.
<laughs> 되게 부럽다. 이거 스프링 끼면 돼. 스프링 끼면 점프 할 수 있어.
스프링? 어디, 어떻게?
스프링 이거.
이걸 끼라고?
끼면 속도 빠르고 그냥 점프할 수 있어. 그냥 점프.
진짜?
돼.
우와! 우와!
신세계.
우와!
와우!
우와!
<laughs>
잠깐만, 이제 여기가 문제네.
여기 스프링 빼야지. 아! 죽었어.
아, 나도 죽었다! 셋. 아우, 제발!
아!
어몽어스! 우리 포기하고 가! <laughs> 쟤 우리 포기를 못해.
<laughs> 드디어.
됐어? 갔어? 이거 파란색으로 가보자. 나랑 같이 가!
<laughs> 살았어, 살았어.
<laughs>
살았어.
아! 저 어몽어스 나 포기하고 갔지. <laughs> 갔네!
<laughs>
왔어!
왔어?
그 다음에 어떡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됐다. 아!
넘어갔어, 넘어갔어. 어? 아.
아! 스프링 쓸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진짜. 맨! 아, 제발!
잠깐, 여기서 그냥 점프하면 되지 않나?
어?
스프링으로 여기서?
그럴까? 해보자.
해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새로운 느낌.
그치, 그치.
그치, 새로운 느낌.
가생이에요, 가생, 가생, 가생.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laughs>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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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겠어!
어서 와.
아, 됐다!
와, 됐다.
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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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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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밀지 마, 나 밀지 마. 나 떨어지지 운다. 먼저 가, 먼저 가. 와, 우리 87%더 35야, 이제. 다섯 개만 통과하면 끝이거든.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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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자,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갈까?
점프 단련됐어, 이제.
검은색. 단련이고 뭐고 모르겠다, 난.
<laughs>
<laughs> 초록색.
초록색.
무섭다. 이제 막 식은땀이 날라온다. 아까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와, 저기 보라색도 약간 헬인데, 저기. 저기 헬인데. 큰일 났네, 저기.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와, 여기도 이제 점점 헬인데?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와, 이거 잘해야 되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까 점프로 단련했어.
단련했지?
단련했어, 단련했어, 단련했어.
단련했지? 그렇지. 그렇지! 단련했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가자.
흰색.
흰색. 여기가 중요하다, 진짜.
간다.
천천히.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간다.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저장, 저장! 빨리 저장, 저장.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으쌰.
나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
스프링, 스프링.
아, 스프링.
그런데 여기 3명 있어야 되나, 여기?
어, 설마.
올라가봐. 나도 점프해볼게. 아, 점프가 안 되네.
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다, 됐다. 와.
같이 점프를 해줘야 되네.
됐다, 됐다. 와.
같이 점프를 해줘야 돼, 같이.
와, 여기 마이 구간인 줄 알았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같이 점프.
Come on, come on.
스프링하고.
와봐, 와봐. 하나, 둘, 셋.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주황. 가세요.
아?
가, 가, 가.
아, 파란색.
파랑, 파랑. 파랑. 조심. 됐어, 안전구역. 오케이, 오케이.
어, 빨간색. 오케이.
오케이. 저장, 저장, 저장 먼저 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저장하고.
주황색.
와, 긴장된다, 진짜. 이제 거의 다 왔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어.
와, 2개 남았어. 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오, 오, 뭐야.
잘 가!
노란색.
노랑.
오! 됐다, 됐다. 초록색.
따쇼! 노랑색.
노란색.
따쇼!
요!
됐다, 됐다. 이건 진짜 둘 하나 깰 수가 없는 곳이야. 내가 먼저 가?
어, 먼저, 먼저.
오씨. 오씨.
됐다, 됐다. 어, 됐어, 됐어.
오!
오! 근데 여기 또 죽으면 끝이잖아.
내가 갈게, 저기, 저기.
오케이.
내가 갈게. 하나.
자신 있어?
아, 나 아까 점프 달려. <laughs> 그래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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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됐다, 됐다. 간다.
가고.
됐다. 됐어, 됐어.
근데 저기 <laughs> 눌러줘야 돼, 나 보라색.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어려운데?
지금 호박이가 가는 거 아니야?
막 갔어, 갔어, 갔어.
도와주려고? 간다, 간다. 좋아요. 고마워, 고마워. 거기 가만히 서 있어. 널 믿고 간다. 호박아! 됐어, 됐어, 됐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Thank you, man.
아, 호박이도 여기 연락 그러나 봐.
뭐, 흰색?
흰색 눌러야지.
가자, 가자.
4초, 4초. 오!
오! 우리 하나 남았어.
마지막! 마지막! 드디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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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마지막! 뭐지?
뭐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끝이야!
끝이야? 와!
예!
이겼다! 와!
저장, 저장, 저장.
뭐야?
예! 끝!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나 뭐야, 뭐야?
왜 안 일어나? 누워있어. 일어나!
<laughs> 나 정신을 잃었나 봐.
점프해! 죽은 거 아니지?
너무 기뻐서 정신을 잃었나 봐.
정신차려! <laughs> 정신차려, 친구야!
어, 됐다, 됐다.
<laughs> 여기 눌러, 여기. 예! 미션 성공!
예!
여기서 원하는 아이템을 아무거나 고를 수 있나 보다!
아이템. 어, 진짜?
대박이다. 나 황금, 나 이거 할래.
공짜야? 어떻게 골라? 이거 어떻게 골라?
양탄자요. 여기 있네! 오, 나 하늘 알았어! 와! <laughs> 와!
어, 양탄자 나도 타고 싶어.
와!
어떻게 타?
안녕! 끝났어, 나는!
<laughs>
나 간다! Hello, everyone! Bye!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